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속눈썹 붙이는 방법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은 눈썹 아이래쉬 세트입니다. 눈썹 아이래쉬는 10mm, 12mm, 14mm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12mm를 준비해봤어요. 지금 제가 붙이고 있는 것도 12mm거든요. 이 제품과 그리고 속눈썹 풀은 투명 컬러랑 블랙 컬러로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블랙 컬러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같이 속눈썹을 붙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지금 제가 메이크업이 섀도우하고 라이너까지 그려진 상태예요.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아이라이너가 그려져 있어야지 그 위에다가 속눈썹을 붙이고 또 한 번 더 그려서 완벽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는데 이걸로 눈썹을 찝어줄 거예요. 보통 눈썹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아래 방향으로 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찝어서 올려준 상태에서 속눈썹을 붙여줘야지 조금 더 자연스럽게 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눈썹을 찝어서 올려줍니다. 눈썹을 올려준 다음에 라이너를 그려서 이 빈 부분들을 채워줄게요. 속눈썹을 붙이고 나서 라이너를 그리려고 하면은 속눈썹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라이너를 먼저 그려줍니다. 라이너는 리퀴드건 뭐건 상관이 없는데 저는 리퀴드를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이렇게 채워줍니다. 제가 사용할 속눈썹은 아이래쉬 글루 세트인데요. 아이래쉬 글루 세트 중에서 이게 10mm, 12mm, 14mm가 나왔는데 저는 12mm 빨간 색깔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글루도 투명색이랑 블랙 색상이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블랙 색상을 붙이시는 게 너무 많이 발라도 검정색이기 때문에 아이라이너 색깔이랑 똑같아서 티가 덜 나기 때문에 검정색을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블랙 컬러를 가져왔습니다. 속눈썹을 먼저 살펴볼게요. 이 끝으로 가면은 넓어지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털이 너무 굵지 않기 때문에 되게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속눈썹은 한 번 사용하면 두세 번 정도는 사용하고 좀 많으면 10번까지도 사용이 가능해요. 이게 처음에 사용할 때는 집에 이렇게 집게 있잖아요. 이 집게로 이 끝을 잘 뜯어주세요. 끝을 잘 뜯어가지고 손으로 여기 붙어있는 풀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끝쪽으로 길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붙였을 때 눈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12mm여서 조금 눈에 포인트를 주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 붙이면 정말 예쁜 디자인이에요. 처음 붙이는 속눈썹은 이대로 붙이게 되면은 여기 끝부분들이 눈을 찔러서 아파요. 그래서 이 가위로 이 끝부분을 오른쪽은 이렇게, 왼쪽은 이렇게 끝을 조금 다듬어 줄게요.
그리고 이제 글루를 이용해서 붙여줄 건데요. 보통 속눈썹을 사면은 안에 조그만한 접착제가 들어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따로 판매하는 제품을 이용해서 붙여주는데, 보통은 투명하게 되어 있거나 마르면 흰색이 되는 제품, 그리고 제가 오늘 가져온 말랐을 때 검정색이 되는 제품이 있어요. 근데 이제 투명으로 되는 제품이나 아니면 흰색으로 마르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풀을 너무 많이 발랐을 때 이 아이라이너는 검정색인데 풀은 흰색으로 마르면 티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블랙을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그냥 바로 이거를 이 끝을 이용해서 바르게 되면은 너무 많이 뭉쳐지고, 집게로 속눈썹을 잡아준 다음에 이 윗부분에다가 풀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접착을 시켜줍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은 뭉치고요. 양쪽 끝부분에는 어느 정도 접착액을 많이 발라줘야지 여기가 뜨지 않아요. 이렇게 풀을 발라줬고요. 이제 이거를 붙일 때 이렇게 얹어서 붙여주면 돼요. 가운데부터 붙일 거예요. 내 원래 속눈썹 위에다가 얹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운데 먼저 붙이고 앞에 붙이고 이렇게 끝에까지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지그시 눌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속눈썹이 붙었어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조금 여기 사이사이에 빈 곳들이 있어요. 그런 곳을 이제 라이너로 한 번 더 채워줍니다. 이렇게 라이너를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지고 있는 블러로 내 원래 속눈썹과 붙인 인조 속눈썹을 같이 찝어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찝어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럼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자연스럽게 찍힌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같이 올려주면 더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속눈썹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같이 붙여봤는데요. 제가 이걸 붙이고 지금 한 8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잡아당겨도 금방 떨어지지 않아요. 처음에 이렇게 꼼꼼하게만 붙여놓으면은 장시간 유지력도 괜찮은 제품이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붙이기에도 부담 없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봤습니다. 처음에 붙이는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게 자주 붙여보다 보면은 쉽게 붙일 수도 있고, 그리고 확실히 붙이고 안 붙이고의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계속 붙여버릇 하셔가지고 잘 붙이는 노하우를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